Gracias, Oluas.
들어갈 방법이 없나?
So this is Alvaro's place. No sign of Alvaro.
어, 있다.
Or the mongoose.
음, 위험한 동물 있다는데 안에?
그래?
여기 잠겨있거든?
어떻게 안 돼?
몽구스. <laughs> 뭐라고 써져? 조심! 들어오지 마시오. 몽구스가 죽임! 어... 오케이. 잠긴 걸 풀었어. 몽구스가 어딨어?
What was that?
조심하자.
Sounds like it's coming from that shed.
오, 뭐야! 뭐야!
Oye!
야, 이 개새끼야, 거기 안 서?
Get back here!
개새끼야, 거기 안 서? 뭐하냐? 야, 베렸다! 야, 에이아이 베렸다!
Your mongoose is all over.
돌에 꼈다, 이 새끼 도망가다가.
여기
And thank you for the key.
나와 임마.
왜 그래? 왜 그래? 아니, 뭐해? <laughs> 뭐야?
내가 거야, 내 거야 임마.
뭐야? 야, 내일 올라타 내렸대. 야, 거기 있어봐.
이 새끼 이상해요. 아니 족복치다던데?
이제 못 움직여. 헬기 좀 떨궈야겠다. 오, 뭐야? 왜?